서점이 미어터지는 불금을 꿈꾸는 책 팟캐스트 금요일 책에 빠지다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불곰 PD라고 하고요. 이전에 사실 그 북케미아라는 책 팟캐스트가 있었는데 새롭게 저희가 좀 책 팟캐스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저 혼자 이렇게 진행하다가 이번엔 이제 새롭게 합류해 주신 분이 계시는데요. 네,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용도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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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소개 더 좀, 네, 자세하게 해주실까요?
아, 네. 저는 지금 현재 IBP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일하고 있고요.
예. 아, 네.
이제 대학에선 신학을 공부해서 아마 뭐 이제 이 우리 팟캐스트에서 뭐 신학책 관련된 뭐 기독교 뭐 이런 종교 관련된 책들을 소개를 아마 할 것 같고요.
네네. 네네. 네.
네. 그리고 네, 출판사에서는 마케팅, 영업, 홍보 뭐 이런 일들, 네네, 잡다한 일들, 네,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
마케팅. 네. <laughs> 네.
네.
새로운 저희 또 새롭게 합류해 주셔가지고요.
네.
네, 아마 이렇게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붉은 PD님하고는 알게 된 지는 한 3, 4년 정도?
감사드리고요. 네네. 그 정도 됐죠?
네네, 이렇게 뭐, 그 전에 다른 웹진 이렇게 같이 기획하고 하다가 알게 됐고, 그래서, 네, 이렇게 또 제안을 주셔서 재밌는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네네네. 예. 네.
재밌을 것 같아요.
네.
뭐, 저 뭐 전혀 전문가도 아니고, 그런데 그냥 편안하게 책 얘기하는 거니까요.
네네. 그럼요. 저희가 뭐 전문가로서 한다기보다는 책을 좀 이렇게 좋아하고, 네, 사랑하는 입장에서.
네네. 네. 네. 제가 금책빠기 때문에. <laughs> 네.
<laughs> 네. 안 그래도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, 이 금책빠, 네, 뭐의 줄임말이죠?
<laughs> 아, 네. <laughs> 금요일 책에 빠지다. 네.
예, 금요일 책에 빠지다. 요걸 저희가 줄임말로 금책빠, 요렇게 저희 타이틀을 한번 잡아봤는데요.
네. 네.
이게 사실 이 제목을 짓기까지 좀, 뭐 난관이라기보다는 어려움이 있었죠.
네. 네.
네, 뭘 해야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, 그래서 이제 용도사님 페북에 뭐 공모도 했죠.
고민이 많았습니다. 네. 네. 그래, 네. 네.
좀 일종의 설문조사?
네, 네. 네.
네, 뭐 그런 걸.
네네네. 뭐 투표해달라고 뭐 이제 패친분들한테.
그쵸. 예.
그래서 뭐 금요일, 뭐 금요 책방, 요즘 책방, 뭐 소설과 신학의 만남, 뭐 여러 가지 뭐 몇 가지 후보들 했었는데 너무나도 다양하게 이제 다양한 이름들에다가 투표를 해주셨어요.
네네. 그니까요. 응답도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 뭔가 압도적인 딱 그런 게 없었어요.
그러니까요. 네.
그쵸?
하나로 쏠리지 않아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, 네, 우연히 전에 일하던 출판사의 디자이너분이, 네, 샤이샤이한 디자이너분이, <laughs> 네, 따로 메시지 주셨어요.
네네. 네, 그러던 중. 네. 네네네. 네.
따로 메시지 주셨는데 자기가 어떤 갑자기 영감이 퍼뜩 떠올라서, 네, 요새 금사빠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.
네네네.
금방 사랑에 빠진 사람 뭐 이런 식으로 금사빠 얘기 많이 하는데, 그래서 금책빠 그래서 딱 저희가 둘 다 듣고 이거다 이제 싶었죠. 네네네.
괜찮았어요, 진짜로. 네.
네, 금요일이랑 책을 연결하는 것을 계속 고민했었잖아요.
맞아요.
네.
결국에는 저희가 이제 이 금책빠 금요일 책에 빠지다를 이렇게 해서 저희가 고르게 됐고요.
네.
그래서 저희가 너무 감사하니까 또 여기 이 타이틀을 또 이렇게 제목을 제공해주신 샤이한 그분께는 <laughs> 저희가 나중에 이제 다룰 책이기도 한데요.
네, 네. 만들어주신. 네. 네.
유수의 기독출판사인 <laughs> IVP의 네.
<laughs>
아 이제 기독출판사인데 소설까지 냈어요 이번에. 근데 이게 굉장한 책인데요.
네.
플래너리 오코너라는 아주 유명한 미국 작가의 그 장편 소설인 현명한 피, 이 책을 네, 저희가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, 하여튼 감사합니다.
후.
네, 좋은 타이틀 주셔가지고요.
네. 고마워요.
네,
네.
금요일 책에 빠지다 이렇게 잡아봤는데 사실 이렇게 금요일과 책은 그렇게 좀 언뜻 그렇게 잘 어울리는다라고 보기 좀 어렵지 않나요?
네.
그렇죠?
네네. 그쵸.
네, 네네.
보통은 이제 금요일 하면은 뭐 이제 좀 푹 이제 좀 퍼지거나 아니면 오히려 완전히 막, 네, 열광적으로 놀고 싶거나 사실 금요일 날과 책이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을 했어요.
쉬고 싶고 놀고 싶고, 네, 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, 음, 음,
오히려 금요일 날 좀 더 여유 있게 어떤 좀 출퇴근길이라든지 뭐 퇴근길, 또 퇴근 후에 밤에 혼자 있을 때 밥 먹고 잠들기 전까지 혼자 이렇게 있는 그런 약간의 무료한 시간, 불금이라고 하지만 화려하다고 하지만 정작 나는 쓸쓸하게 보내는 그런 <laughs> 시간을 파고들어서 네, 책과 친구가 되고 네, 저희와 친구가 되는 그런 편안한 방송.
예, 음, 음, 네, 네, 그렇죠.
네.
네. 아 이게 또 아무리 놀아도 이게 좀 채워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뭔가 내가 괜히 책 읽고 싶고 이럴 때 있는데 무슨 책을 읽지?
네. 네, 네, 네.
했을 때 이제 뭔가 이렇게 좀 저희 방송 금요일에 올라올 이 방송을 한번 들어보시면서 책들을 좀 골라보시면 어떨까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또 금요일로 고른 이유는 저희가 이제 금요일마다 업로드를 저희가 좀 해보려고 매주 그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그 밤 12시에 네, 저희가 올릴 생각인데요.
네. 네, 그 자정, 네. 네. 가능하시겠어요?
근데 이게 사실 좀 <laughs> 겁은 납니다.
<laughs> 네.
매주 이게 올리는 게 보통 일은 아니긴 하지만 저희가 또 책을 사랑하는 입장에서 시작해본 이상 최대한 좀 잘 해볼 수 있도록 해보려고요.
그러게요. 네. 네. 네.
네.
사실 저희가 약간 사전 모니터링을 좀 해봤잖아요.
예.
이제 저희가 종교 팟캐스트가 아니고 기독교 그 분야가 아니고 서적, 도서 분야로 저희가 이제 들어가잖아요.
네네네. 그쵸. 맞아요.
그래서 이제 뭐 교회 다니시거나 신앙 있는 분들도 들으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이제 들을 수 있고 얘 뭐야 이럴 수 있는데 정말 뭐 빨간 책방이라든지 정말 탁월하고 전문가 분들이 진행하는 그런 책 팟캐스트가 많은데 저희는 왜 시작을 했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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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 <laughs> 잠깐만. 약간 제 멘트 같긴 한데.
제가 갑자기 스스로 이제 자문을 하기 시작했네요.
저희가 <coughs> 아까도 잠깐 언급은 했지만 원래는 이제 저는 이제 기독연구원 느헤미야라는 곳과 이제 성서한국이라는 기독교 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원래 이것을 하게 된 그 전신은 북케미아라는 책 팟캐스트였어요.
네. 네.
기독교 책들을 위주로 소개를 했던 팟캐스트인데 이게 좀 너무 이제 기독교 책에만 좀 매이지 말고 조금 더 다양한 책, 또 기독인뿐만이 아니라 기독인 아닌 분들도 이런 어떤 기독 책도 소개하면서 동시에 또 같이 또 보편적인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책들도 좀 쉽게 말하면 좀 더 외연이 좀 넓어졌달까요?
네. 네. 네.
그런 의도가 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이 팟캐스트는 기존의 그 기독연구원 느헤미야의 그 팟캐스트에도 올라갈 테지만 아까 용도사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도서 카테고리로도 따로 저희가 좀 런칭을 합니다.
네. 네.
그렇죠.
금책바라는 이름으로. 네.
네. 금요일 책에 빠지다. 좀 더 많은 분들과 좀 소통하고자 저희가 이번에 좀 다시 새롭게 이 팟캐스트를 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네, 네.
저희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 책을 고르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관적입니다.
네. 네.
아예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
네.
그냥 저희 그냥 마음대로.
네, 네, 맞습니다. 네. 네, 네.
네, 저희가 원하는, 저희가 좋아하는 책, 또 저희가 좋아하는 책을 소개하다 보면 또 좋아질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요.
<laughs> 네. 네. 네.
잠깐 언급은 해주셨지만 용도사님께서는 좀 어떤 종류의 책을 좀 소개를 해주실 건지 말씀해 주시죠.
네, 그러니까 저도 지극히 주관적이고 사심 가득한 선정을 할 것 같은데요.
네.
제가 이제 공부한 게 이제 신학 쪽이고, 저는 이제 교회에서도 이제 사역도 하고 전도사로도 활동하고 앞에서 여러분 좋으신 하나님 그래서 막 이제 찬양인도도 하고요.
그러셨 옛날에. 네네. <laughs> 가면을 좀 쓰고 이렇게.
<laughs> 네.
<laughs>
뭐 그런 시간을 많이 보내고 해서 이제 사실은 그런 책들이 익숙하죠.
예. 음, 음,
익숙한데 이런 얘기를 하면 아마 뭐 이제 예상하시는 그런 뭐 어떤 뭐 개종이거나 호교론적이거나 뭐 어떤 뭐 그런 책들은 간증집 같은 책들은 아니고요.
음, 네네.
오히려 교회의 신앙이라든지 기독교의 역사를 좀 되돌아보고 앞으로 좀 어떻게 나가야 될지를 조금 성찰하고 반성하고 바깥과 좀 소통하는 그런 책들, 그런 신학책들 중심으로, 그리고 이제 제가 읽었던, 제가 가장 많은 영감을 받았던 대표적인 저자들, 작가들 중심으로 좀 소개를 하고 싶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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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네네. 음, 음,
예를 들면 이제 교회에 1도 관심 없거나 오히려 교회에 되게 적대적이거나 뭐 그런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제 소개를 좀 하려고요.
네. 음.
네네.
아, 네. 그래서 이제 기독인들은 당연히 편하게 들으시겠지만 저희 목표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좀 종교가 없고 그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좀 소개받을 수 있는 그런 컨셉과 내용을 좀 꿈꾸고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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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죠?
네, 네.
네, 그래서 그런 분들과도 좀 소통하고 싶고 그분들을 아까 이야기해 주신 대로 막 개종하거나 기독교로 막 어떻게든 유도하려는 그런 의도가 아닌 같이 좀 고민해보고 또 저희가 또 함께 고민했던 부분들 막 그러니까 좀 생각하고 했던 부분들이 그냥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충분히 같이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걸 좀 확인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네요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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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붉은 PD님은요?
아, 예, 저는
어떤 책 다루시나요?
이제 기독단체에서 좀 오래 일을 하긴 했는데 그 전 직장도 그랬고 그렇지만 좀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소설을 좀 챙겨보는 편이에요.
네.
네.
아, 네.
근데 이제 기독교인들 중에는 뭐 저의 어떤 개인적인 생각 느낌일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 소설을 그렇게 많이 이렇게 즐겨 읽는 분들을 많이 보진 않았어요.
네. 네.
그래서 좀 같이 좀 뭐랄까 소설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적이 좀 많았고 비기독교이신 일반 분들은 소설을 많이 읽으시니까 뭐 또 제가 또 전문가도 아니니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좀 나누자는 차원에서 저는 좀 생각하다가 소설을 좀 고르게 됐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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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제 기독교인 분들은 뭐 기독교라든지 뭐 종교 신학책으로 이렇게 좀 이제 좀 입문하셔서 소설에 새롭게 다가갔으면 좋겠고요.
예. 음, 음, 음.
이제 비기독교인 분들, 이제 일반 독자분들은 소설 통해서 들어오셨다가 신학이라는 또 이쪽 세계도 또 맛보시고,
예, 그쵸, 그쵸. 네. 지금 보니까 굉장히 전략적이네요.
네, 과연 이게 성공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, 소설과 신학이 입맞출 때까지 뭐 이런.
<laughs> 네. 네. 음.
<laughs> 사실은 저희가 지금 이게 세 번째 녹음이잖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
예.
그래서 이게 뭔가 서로 무슨 멘트를 할지가 이제 좀 예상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<laughs>
<laughs> 방송사고가 좀 나가지고요.
네.
지금 인트로만 세 번째 <laughs> 녹음하고 있습니다. 이게 왜 참, 네, 불상사입니까? 네. 아유, 그래도 저희 용도사님이 인상 한번 쓰지 않고 저를 잘 용납해 주셔가지고
아, 뭔가 우리 이렇게 네. 아니요, 이게 네, 재밌어요. 네. 뭔가 이게 잘 되려나 봐요.
액대만 걸로 치고, 네.
그러니까요. <laughs> 네.
네. 아, 이번 건 잘 녹음되겠죠? <laughs> 소설이나 신학책이 아니더라도 같이 좀 이 책은 다뤄봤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좀 생각이 모아진 책이 있다면 언제든 다른 책도 저희가 다룰 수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네. 네, 네. 뭐 인문학 관련된 뭐 그런 책들이라든지, 그리고 이제 붉은 PD님 또 그 영화 팟캐스트 또 하시잖아요.
네네네. 그렇죠.
<laughs>
<laughs> 네. <laughs> 역시 그 <laughs> 했던 가라. <laughs> 아, 예.
지금 세 번째 물어보고 있습니다, 제가.
네.
<laughs> 네.
와일드카드라는 그 영화 팟캐스트 진행도 같이 돕고 있는데요.
네. 저도 영화를 좋아하니까 저희 뭐 중간중간 그 최신 개봉하는 그런 영화라든지 중요한 네네네.
예. 가끔 영화 썰도 좀 풀고 그럴까요?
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
알겠습니다. 네. 하여튼
이거는 그냥 그 저희가 지금 세 번째 녹음 중인데 제가 처음으로 갑자기 즉흥으로 여쭤보는 거에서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, 붉은 PD님은 어떤 팟캐스트 좀 들으세요?
아, 예. 네. 괜찮아요. 네. 아, 저요.
네, 좀 즐겨 들으시는 뭐 많을 수도 있는데, 네네.
진짜 안 했던 질문 하시네. 네.
저도 사실 팟캐스트란 걸 나꼼수를 통해서 입문하는 사람이고요.
네. 아, 네네.
사실 많이 그러실 거예요, 그렇죠?
네.
그때 당시에 뭐 팟캐스트란 걸 저희가 뭐 거의 들은지를 않았으니까, 그렇죠?
네네.
그때는 뭐 막 팟빵 이런 게 막 엄청 돼 있던 것도 아니고 아이폰 가지신 분들이 조금 그때 선구자 역할을 하셨고, 아닌 사람들은 막 다운받아서 막 듣고 막 어디서 막 구해서 듣고 막 이랬는데, 그 외에 이제 팟캐스트가 좀 활성화되면서 정치 팟캐스트 사실 저도 좀 챙겨 듣는 게 있고, 그 외에는 이제 뭐 책, 영화 쪽, 네, 뭐 아까 잠깐 나왔지만 이동진의 빨간 책방 많이 좋아했었고요.
네네. 네. 네. 네네. 네네. 네. 네네. 네네.
영화는 뭘 하나 딱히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때그때 제가 듣고 싶은 영화를 찾아서 그렇게 듣기도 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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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네네. 저는 뭐 이제 지대넘얏, 지대널볏 뭐 이거 이제 거의 다 들었고, 저는 나꼼수 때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.
아, 네네네. 네.
최근 뭐 들은 지 얼마 안 됐는데 팟캐스트를 김어준의 뉴스공장 그리고 뭐 빨간 책방도 듣고, 그리고 영화 쪽은 제가 죄송한데 와일드카드는 아직 못 들어봤고요.
<laughs> 네.
그 배드 테스트라고 영화 감독분들 뭐 이런 분들 이제 영화 관계자분들 이렇게 모여서 하는데, 아쉬운 게 그 녹음 음질이 안 좋을 땐 되게 안 좋아요.
아, 그렇구나.
예. 그래서 저도 영화는 그런 것 같아요. 영화는 제가 딱 그 지금 그 관심 있는 영화를 다룬 네, 그 팟캐스트를 찾아보는 것 같아요.
찾아보고, 네. 맞아요.
네. 그리고 과읽남이라고 과학책 읽어준 남자라고, 와, 그 어떤 한 남자분이 이제 과학책 이제 낭독해주고 소개해주고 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. 목소리가 진짜 와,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.
아, 그 파토가 하는 거 말고 또 다른 게 있나 봐요?
뭐가요?
파토에 그 과학하고 앉아 있는가?
아, 그거 아니에요.
네, 그거 아니고 다른 거.
과읽남이라고. 네.
그래요.
정말 가끔씩 그걸 듣고 있습니다.
아, 저 목소리 좋은 분들 진짜 부럽거든요. 전 제 목소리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.
그러니까요. 아, 진짜요? 아니, 뭐 괜찮은데요?
하여튼 뭐 그래요.
네.
제가 편집을 제가 하잖아요.
아, 들으시면서.
너무 괴로운 거예요. 지금은 좀 익숙해졌어. 한 1년 정도 하다 보니까 제 목소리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유치이탈식으로 넘어가는데, 아, 저는 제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목소리 좋은 분들 너무 부럽더라고요.
네네. 네. 아까 그 제가 자꾸만 이렇게 막 너무 질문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 이거 한 가지만 더 질문하고 싶은데요.
네. 괜찮아요. 네.
아까 불건 PD님이 이제 기독교 단체에 오랫동안 계시고 기독교 이제 주변에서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소설 읽는 좋아하는 사람들 많지 않다 하셨는데 사실 제가 딱 그 사람이거든요.
네. 아, 네.
소설에 정말 1도 입문하지 못하는, 어렸을 때도 소설을 많이 안 읽은 것 같아요.
네네.
그 영향도 있는 것 같은데 왜 그럴까요? 저는 이게 정말 제 고민이고요.
네네.
그래서 이 팟캐스트를 진행해 가면서 답을 찾아갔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 방송 들으시는 저와 관련된 뭐 저와 비슷한 제 친구 목회자들, 친구 뭐 신학생들 동감할 거예요 아마.
네.
다 막 무슨 뭐 신학책만 읽고 철학책만 읽지 소설을 이렇게 꾸준히 읽거나 소설을 애정하거나 이런 분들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.
그치. 네.
뭐 케바케일 수는 있는데.
네. 그쵸. 네.
네.
일단은 목사님들 이런, 그러니까 뭐 직접 그런 성직자 역할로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이게 소설을 가지고 활용하기가 은근히 쉽진 않아요, 사실.
음. 음. 음.
특히 이제 좀 뭐랄까,
예화라든지 이런 걸로 바로 딱 써먹기가.
그쵸. 좀 애매하죠.
네.
특히 이제 순문학 쪽으로 갈수록 그게 굉장히 좀 뭐랄까 이야기 중심적인 소설이 아닐 수도 있겠다 보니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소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
음. 네.
<laughs> 네.
음. 음.
그래서 또 이제 소설이 허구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어떤 거리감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고, 또 이제 저희가 또 꼭 목회자 이런 분들뿐만이 아니라 워낙 바쁘다 보니까 어떤 꼭 자기가 읽어야 할 책이 소설이 1순위로 정해지지 않은 분들이라면 좀 소설은 아무래도 좀 뒤로 밀릴 수 있겠다 저는 생각은 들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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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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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뭐 이제 저를 예로 든다면 저를 돌아보건대 저는 그런 것 같아요.
음.
약간 어떤 사상적인 어떤 답, 뭐 명제 같은 거를 바로 이렇게 추출해낼 수 있는 그런 책들, 뭐 원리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이렇게 바로바로 고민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책들이라든지 설교에 바로 쓸 수 있거나 뭐 교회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뭐 그런 게 아니고 오히려 소설은 고민하고 그 세계 안으로 들어가고 좀 생각을 멈추고 이렇게 좀 침묵하고 좀 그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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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예. 그쵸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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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맞아요.
그거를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아요, 저는.
그럴 수 있어요.
네, 약간.
특히 이제 논리가 강하시고 이런 분들은 좀 답이 착착착 나와야, 그쵸?
네네. 네. 네네.
A와 B가 딱 떨어져야 되고. 근데 이제 소설은 그렇지는 않으니까 거기서 좀 익숙치 않으실 것 같아요.
네네. 음.
네.
네.
저는 또 반대로 저는 기독교 단체 일을 오래 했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신학을 공부하진 않았어요.
네. 네.
교육과정에서. 필요상 신학적인 부분들을 제가 좀 습득하려고 노력은 한 적이 많았는데 저는 좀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신학과 좀 멀어진 케이스 같아요.
네. 네. 음. 음.
좀 하다 보니까 좀 그 소리가 그 소리 같고 <laughs> 굳이 저렇게 막 치열하게 안 살아도 치열하게 고민 안 해도 물론 뭐랄까요, 그 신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의 그거는 당연히 필요한 건데 굳이 그게 나여야 할까?
음. 네네. 음. 음. 네. 네. 음.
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
네네.
오히려 저는 차라리 그 시간에 좀 내가 하고 싶은 거, 더 그냥 읽고 싶은 거, 그걸 해도 내 삶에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은데?
음. 음. 네. 음. 음.
이러면서 약간 멀어진 케이스긴 해요.
네.
그런 저가 다시 한번 좀 이제 그런 신학적인 책들도 좀 다시 좀 가까워지고 저도 좀 그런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
그러니까 저는 이제 불곰 PD님에게 뭐 신학책을 다시 좀 이제 조금 더 친근해질 수 있도록 소개를 하고, 불곰 PD님은 제가 소설 쪽에 입문할 수 있도록.
음. 음. 네. 음.
네. 근데 실제로 네.
저는 좀 자신이 없긴 한데, 네, 아무튼 뭐, 네.
아니요, 아니요, 뭐, 네. <laughs> 네.
저희가 저희 뭐 어쨌든 취향대로 좀 하는 게 강하니까.
네. 네, 네, 네. 네. 정말 편안하게 네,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네네. 네.
네. 저희 오래 해야 되잖아요. 한 20년, 네, 20주년 기념으로 뭐 정모도 하고요, 나중에.
그럼 <laughs> 20년? 아, 그래요? 무한도전 수준인데요, 그 정도면? <laughs> 하여튼 저희가 얼마나 갈 수 있는지 다 여러분께 달렸고요.
네. 네.
네.
네, 같이 좀 저희의 성장 소설 드라마라고 생각하시고, 네.
그러니까 저희가 아까도 계속 말하지만 전문가는 아니잖아요. 그렇죠?
그럼요. 네.
그러다 보니 좀 미숙한 것도 있고 <laughs> 아까도 이제 저희가 녹음 세 번째 하라고 했잖아요.
틀릴 수도 있고요. 네. 네네.
미숙한 점도 많은데 <laughs> 좀 차차 나아지겠죠?
<laughs> 네네.
예. 저희의 어떤 성장도 어떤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.
네. 네. 또 혹시 모릅니다. 이게 또 역사적인 또 첫 시작의 순간일 수도 있고요.
그럼요.
<laughs> 네.
저희끼리 계속 얘기해봤자 <laughs> 공감을 잘 못하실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좀 많이 도와주세요.
아, 그러네요. 네.
많이 들어주시고 재밌으면 좀 많이 들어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고.
네. 네. 그리고 저희 뭐 이제 게스트 초대도 뭐 할 수도 있고 다양한 주제들로 이렇게 네.
아, 그럼요. 네. 네. 페이스북에도 이제 계정을 만들 거고 또 팟빵이나 또 아이튠즈로 들으시는 분들 그 리뷰 남길 수 있거든요.
네. 네. 네, 네.
무슨 이야기는 해주십시오.
네.
욕도 괜찮습니다. 뭐 <laughs> 이상하다니네 이러면 저희가 또 바꿀 건 바꾸고 할 수 있으니까.
네. 그래서 이게 원래는 네. 네. 그래서 이 채널이 원래는 이제 느헤미야 안에서도 올라가고 또 이제 금요일 책에 빠지다라는 또 새로운 이제 그 채널로도 또 올라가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일단은 기독교인 분들이 듣겠지만 또 이제 기독교 아닌 분들, 종교와 전혀 관련 없거나 혹은 기독교에 삐딱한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 들을 수도 있는데 좀 편안하게 그런 분들은 이제 소설 쪽으로 입문하시고 또 기독교인 분들은 이 기독교나 종교나 신학책으로 입문하셔서 서로 간에 이렇게 좀, 네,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.
예. 예. 네.
사실 신학이라는 게 역사가 되게 깊고 신학과 철학은 아주 깊은 이제 교류 관계가 있어서 신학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처음 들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네네, 어떤 좀 그냥 편안하게 그냥 어떤 하나의 분야를 좀 새롭게 아신다는 생각으로 들으시면 좀 재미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<laughs> 생각으로.
좀 부담스러우실 수는 있지만, 그렇죠. <laughs> 재밌으면 좋겠네요.
네, 제가 이런 얘기를 구차하게 하는 이유는 <laughs> 상당히 좀 이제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네, 최대한 네.
재밌게 해볼게요. 네. <laughs> 저희도 불안해요, 사실 말.
<laughs> 그러게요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최대한 재밌게 해보려고 한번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.
네네. 네.
저희 방송은 매주 금요일 밤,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그 12시 자정에 올라갈 예정이고요.
네. 네네.
이게 매주 올릴 수 있을지 제가 장담, 그래도 약속이니까 제가 한번 최대한 노력해서 네, 또 좋은 책 보실 수 있게, 고를 수 있게 좀 도움이 되드리면 좋겠고요.
그러게요. 괜찮으시겠어요? 네. 네.
오늘은 저희가 이제 0회입니다. 이제 인트로고요. 다음 이제 1회부터는 본격적으로 저희가 소개하는 책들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예, 저희 이 금요일 책에 빠지다 이 팟캐스트는 기독연구원 느헤미야의 후원으로 제작이 되고요. 네, 매주 금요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금요일에 만나요, 제발.
예, 안녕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